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나고나입니다. 자, 오늘 나고나의 사고나 말고나 과연 어떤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거냐. 어, 바로 요 보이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나이키. 와, 우와, 네, 바로 이 나이키 나이키 제품인데 이거 하나가 아닙니다. 바로 네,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나이키와 사카이가 콜라보한 엘디비 와플 빨파 제품을 리뷰를 할 건데, 그냥 일반 리뷰가 아니라 일반인의 눈으로 본 이 정품과 이 가품의 차이를 여러분들께 낱낱이 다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 크기는 이 정품이 이 가품보다 훨씬 큽니다. 사이즈는 같은 건데, 자, 요 정품 박스 크기가 이제 뭐 우선 가로로도 길고요, 세로로도 충분히 긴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가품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케이 갓, 네, 피케이, 피케이 갓 버전이에요. 최신 버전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박스를 준비했고, 색깔 뭐 크기나 색깔도 차이가 심해요. 자, 보면은 이 나이키 로고 색깔도 보시면은 훨씬 광택이 진하고 색깔이 진합니다. 그리고 약간 이건 어이가 없는데 스티커, 이 스티커 위치도 달라요. 그리고 위치부터 달라요. 위치부터가. 네, 그러면은 이제부터 하나씩 꺼내서 가까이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좀 이 정품과 가품의 차이점을 좀 더 낱낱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뭐 영상의 퀄리티는 좀 떨어지더라도 제가 그래도 좀 꼼꼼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우선은 정품 사카이입니다. 사카이. 뭐 이렇게 사실 이거 조심히 뜯을게요. 자, 이렇게 있고 안에는 이렇게 신발이 꼼꼼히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뭐 두 켤레 있는데 하나만 꺼낼게요. 자, 이거는 그냥 피시면은 네, 바로 야, 나코탭, 나코탭, 나코탭이 있고 사카이 이백칠십오 사이즈입니다. 자, 이거는 정품. 자, 그리고 어, 이거는 가품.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야, 이거 뭐지 이거? 자, 이 프린팅 차이부터 보세요. 프린팅 차이부터 어마어마하죠? 네. 이 뭐 물감을 그냥 찍었네, 페인트로. 네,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자, 신발이 같은 오른쪽 맞죠? 이 오른쪽으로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그냥 이렇게 놓고 봐볼게요. 음, 놓고 봐보면은 음, 자, 보세요. 자, 어, 뭔가 어, 잘 뽑긴 뽑은 것 같은데 어, 저는 한눈에 봐도 딱 보여요. 너무 잘 보이는데? 와, 자, 뭐 겉으로 사실 봤을 때는 비슷해요. 뭐 신고 좀 더러워지면 모를 것 같아. 근데 어 저는 이 두 개를 동시에 놓고 보면은 티가 너무 많이 나요. 이거 사실 피케이 갓이거든요. 피케이 갓 최신 버전이긴 한데, 자, 우선 말이 많았던 중창 부분. 중창 부분은 사실은 좀 괜찮아요. 뭐 이음새 부분이 약간은 좀 다르긴 한데, 여기 이제 정품, 여기 이제 피케이 갓 제품입니다. 한데 사실은 좀 많고, 가장 실망스러운 게 뭐냐, 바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빨간 색깔 부분, 요 빨간 색깔 부분. 뭐 재질이나 색감은 사실 많이 따라잡았어요. 많이 따라잡았는데 요 보면 쉐입 넓이가 굉장히 가품은 넓고 요 앞으로 올수록 되게 좁아져요. 하지만 정품은 어느 정도 넓지도 않고 저, 이렇게 일정하게 쭉 빠지거든요. 근데 일정하게 쭉 빠져요. 근데 이거 가품 같은 경우에는 엄청 넓죠. 엄청 좁아지죠. 그리고 요 네이비색 부분 같은 경우도 가품 요쪽 부분이 되게 넓어요. 사실 이것만 보고 일 초 컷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주 분명하게 차이가 나요. 분명하게. 그쵸, 분명하게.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도 분명하게 차이가 좀 납니다. 그리고 요쪽 앞에 요 코, 요 코 부분도 정품, 가품. 자, 요 코 부분도 요 점이 정품은 가운데 잘 일정하게 네모 안에 와플 밑창이 점이 잘 찍혀 있는데 가품은 양쪽으로 끊어져, 잘려 있죠. 와, 이런 디테일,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아쉽네. 자, 그리고 말이 많았던 요 소재요, 소재. 소재인데 어, 제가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고양이가 좀 시끄럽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요 쉐입 부분과 요 네모 박음선. 근데 이거는 딱 봐도 여러분들 실 색깔부터 달라요. 실 색깔부터. 실 색깔부터가 보이시나요? 보시, 보이면은 여기 실 색깔부터가 굉장히 다릅니다. 정품은 약간 좀 광택이 있는데 가품 같은 경우에는 요 실에 광택이 거의 없어요. 자, 그리고 가장 차이 나는 게 메쉬 부분. 요 메쉬 부분이 얼핏 보면 모르는데 정품이 좀 더 이 사각형이 작습니다. 가품은 약간 더 커요. 그리고 정품은 약간 네모난데 둥그스름한 편에 이건 딱 직사각형. 네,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 자, 이렇게 요게 정품, 요게 가품이에요. 자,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카메라 상으로는 모르겠는데 시-, 눈으로 실제로 보면 차이가 좀 나요. 그리고 이 요 실밥 색깔, 요 실밥 색깔도 보면은 정품은 광택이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수시 같은 경우에는 음, 잘 뽑은 것 같아요. 수시 같은 부분 잘 뽑은 것 같고, 수시는 제가 뭐 할 말이 딱히 없고, 음, 말이 많았던 여기, 요 가운데 요 재봉선이죠. 요 재봉선. 정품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일자로 일자로 잘 나왔는데, 가품도 뭐 그에 비해서 뭐 일자로는 잘 나왔습니다. 일자로는 잘 나왔는데 어, 이것도 색깔이 너무 진해요. 가품이 파란색 선 색깔이. 근데 뭐 안에를 보면은 완전 지그재그 엉망이죠. 네. 그리고 여기 말이 많은 또 여기 뒤에 요, 요 스웨이드 스웨이드 재질이랑 좀 하기는 좀 뭔가 애매하고 스펀지 같은 그런 약간 부드러운 재질인데 색깔 차이가 좀 심합니다. 여기 정품, 여기 가품이에요. 그리고 요 안에 요 안에 내피 부분, 신발 뒤꿈치 내피 부분도 굉장히 색깔이 정품이 진하고 가품이 연합니다. 가품이 굉장히 연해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네, 뒤축이 진하고 연하죠. 네, 그리고 여기도 안창도 보시면 진하고 연해요. 정품이고 가품입니다. 자, 그리고 일 초 컷 할 수 있는 거 뭐냐? 바로 혓바닥에, 자, 혓바닥에 나이키 스우시 로고입니다. 스우시. 뭐 혀나 이런 거는 잘 만들었는데 어, 가장 티가 나는 게 요 나이키예요. 요 나이키 주황 색깔, 요 오렌지 스우시가 색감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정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명하고 진한 반면에 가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연합니다. 색깔이. 전체적으로 색감이 가품이 정품에 비해서 굉장히 연해요. 네.
짭은 신지 말라. 네, 짭은 신지 마세요. 뭐 이거 그냥 맞아요. 뭐 그냥 랩늑질 하기 위해서 뭐 신으면은 아, 문제는 없는데 사실 저는 이거 저도 안 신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건 저도 안 신을 것 같고, 이거 살 돈으로 차라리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사세요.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사서 이쁘게 신으시는 게 낫지, 사카이는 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잘 만들었지만 가품의 아쉬운 부분 딱 뭐 몇 개만 강력한 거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재봉선, 재봉선이 너무 티가 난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요런 재봉 마감들, 이런 넓이 요런 거 좀 아쉽죠. 그리고 요 뒤축, 이 뒷감, 색감 안 맞고 요 안쪽에 요 노란 색깔이 너무 안 맞다는 점. 뭐 그거 말고는 사실은 따로 없긴 한데, 근데 이게 너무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이키 사카이 래플 여러분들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카이는 꼭 정품 신으시길 바랍니다. 이거 살 돈으로 여러분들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사서 신으세요. 자, 이상 사고나 말고나의 나고나였습니다.